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. 이번엔 구월 구일 오늘 걸그룹 여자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자친구 관계자는 인천문학경기장에서 열리는 인천한류관광 콘서트에 참석을 위해 걸그룹 여자친구가 이동하던 중 인천문학경기장 인근에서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밝혔다고 하네요. 현재 걸그룹 여자친구는 병원에서 검사를 받고 있다면서 콘서트 참석 여부는 검사 결과가 나와봐야 알 것 같다고 밝혔다고 합니다. 한편 여자친구가 탑승하고 있던 차량의 앞부분이 파손됐으며 멤버들은 다행히 큰 부상을 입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답니다. 그나마 다행이네요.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. 그럼 다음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